본 그대로만 이야기하고 사주 있는데 그대로 이야기하고 방구 뽕 끼면 뭐 탄핵 사고 뭐 제가 볼 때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성격이 외골수거든요. 하나를 한다면 자기가 안 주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마산보련만신입니다. 아이고, 제20대 대통령 윤석열 그의 사주는 이렇게 나왔네. 온 국민을 진짜 다 안고 갈라니 얼마나 힘이 되겠어. 더구나 첫 경험도 뭐 대통령 뭐 물론 이게 공직생활 이렇게 다른 분야로 또 가시다가 또 이 분야로 오셔갖고 하려니 여태까지 흩어진 다 그걸 다시 모아 하려니 얼마나 힘이 들겠어 지금. 물론 구실수는 온팡 들불 쓰고 있는 구실수는 사실이고, 잘해도 욕 들어먹고 못해도 욕 들어먹고 이 자리에 앉아서 정말 고생은 사실은 많이 하는 건 사실이라. 나도 뭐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지만 사실은 고생하는 거는 인정을 해주고 존중해주고 싶어요. 정말 하려고 노력은 굉장히 많이 하시고 옛날 얼굴 모습하고 지금 얼굴 모습 보면 불쌍해 대통령님이. <laughs> 왜냐면 구실수에 많이 오르는 사주야 사실은. 옛날에도 한번 내가 참 대통령 이야기 한번 한 적이 있을 겁니다. 주위 인적이 없어요. 주위 사람이 정말 너무 못하고 있어요. 제가 볼 때는 대통령이 이렇게 감싸주고 막 이렇게 해줘야 대통령님도 정말 신경 다 쓰고 잘해야 날 건데, 주위 사람들이 그거는 왜 그러냐, 우리 대통령 인덕이 없어 그래요. 내가 아무리 내 사주가 좋고 아무리 내가 잘한다고 해도 내가 주위에 인덕이 없으면 자꾸 구실수면 오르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. 저게 우리가 니 편 내 편 따지지 말고 좀 우리가 참 호응만 해주면 정말 잘할 수 있는 분인데 너무 잘하는 것도 이렇게 해보니까 우리 대통령님이 좀 힘이 드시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, 지금 잘 이겨내셨다가 지금 올만 잘 넘기시면 내년 되면 그래도 박수 받고 우리 대통령님이 어깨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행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정말 용기 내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국회에 있는 분들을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국민들만 좀 서민들만 생각해주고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거 생각 좀 해주시면 우리 대통령은 정말 잘하시는 분으로 오늘 칭찬해주고 싶어요. 지금 탄핵하고 샀는데 그래 어느 날 갑자기 뭐 촛불 시위부터 있었잖아요. 박근혜 시절 때부터 저는 뭐 이렇게 있는 걸 알고 있지 뭐 탄핵이 뭐 언제부터 탄핵이 있었습니까? 방구가 뽕 끼면 뭐 탄핵 사고 뭐 제가 볼 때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제가 이 사주를 풀어봤을 때는 탄핵할 만한 뭐 티끌이 있습니까? 주위 사람들이 자꾸 몰아가고 있잖아요. 눈속임 하게끔. 저는 그게 화가 나요. 저렇게까지 힘들게 하려고 하는데 왜 자꾸 상대들이 저렇게 할까? 저는 이해가 안 가요. 정말로, 이제 1년 됐습니까? 2년 됐습니까? 이제 겨우 5개월, 6개월 된 분이에요. 이제 자리가 정신도 없게 누구를 안 차고, 누구를 안 찾고, 지금 정신없는 자리예요, 지금. 신점에도 마찬가지. 이 사람 진실한 사람이에요. 정말. 한 1년 중반기만 좀 지나보세요. 그럼 진심이 나옵니다. 근데 지금은 판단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어느 분이 대통령 앉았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지금 어느 누가 앉아도 판단 안 옵니다. 지금 안 오는데 지금 이분 대통령님 사주를 봤을 때는 지금 1년 반 좀 흘러야만이 이 사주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사주예요. 지금 판단할 사주 아니에요. 지금 본 그대로만 이야기하고 사주 있는데 그대로 이야기하고, 지금 또 우리가 TV 요즘 방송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본 그대로만 이야기할 뿐이에요. 오늘 지나고 나서 내년 중반기 되면 이 사람이 잠잠해지고 정말 우리 국민들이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올 겁니다. 한번 보세요. 성격이 외골수거든요. 하나를 한다면 자기가 안 주고 싶어요. 하나를 꼭 이뤄내고 말 겁니다. 내가 볼 때는 어느 대통령보다가 오히려 하나를 만들고 내려올 겁니다. 자기 포부가 그래요. 우리가 온 국민이 박수 칠 수만 할 만한 거를 갖고 분명히 폭로할 겁니다. 예, 박근혜도 뭐 하겠죠. 분명히 할 겁니다.